일본을 좋아하면 안되나요? 유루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세 살 여자아이입니다. 제가 재작년부터 보컬로이드라는 일본의 홀로그램 가수를 좋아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티내고 다니고 보컬로이드를 좋아하는 친구들하고 놀기도 했어요. 이렇게 즐겁기만 하면 좋았겠죠. 근데 어제 현장 체험학습을 갔다 왔거든요. 좋아하는 노래를 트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제일 좋아하는 텐 앨리스 인 엔와이 뉴욕을 틀었죠. 근데 틀고 나니 뒤에서 제 오타쿠임? 키득키득 거리는 거예요. 진짜 어이없고 짜증났어요. 뭐 오타쿠면 안되나요? 그리고 일본 욕을 하는 거예요. 전 너무 속상하고 슬펐어요. 그 뒤로부터 일본 노래를 잘 못 듣겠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아, 아, 한마디 할게요. 저도 오타쿠입니다. 참고로 전 케이팝보다 제이팝을 더 많이 들어요. 그리고 하츠네 미쿠의 심해소녀, 시우의 우산도 좋아합니다. 부끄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 일본 친구들도 있는데 정작 일본 사람들은 한국 그렇게 안 싫어해요. 그리고 일본 욕을 하다니, 음, 제 경험상 어렸을 때부터 일본 욕하던 애들이 욕하면서 일본 여행은 제일 자주 다니더라고요. 잠깐 국제적 이슈가 터졌을 때나 잠깐 동안 No Japan, 반일 외치지 조금 지나면 제일 먼저 일본 여행 가던데요. 일본을 좋아하든 아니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상엔 각기 다른 가치관의 사람들이 있지만 그걸 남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미성년자 때는 오타쿠인 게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어요. 왜냐면 나 스스로 자신감도 없고 해서 제 존재 자체가 자랑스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커서는 오히려 당당하고 자랑스러워요. 그런 거 가지고 놀리고 비하하는 애들보다 오타쿠인 제가 더 잘났거든요. 풋!